안녕하세요. 오늘은 2025년 9월 18일 기준으로 최신 AI 기술을 활용해 추천하는 4개 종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함께 살펴보시죠. 2025년 9월 17일 추천 종목 성과는 전반적으로 하락세를 보였으며 씨티케이만 소폭 상승하여 0.71%의 수익을 기록했습니다. 나머지 종목들은 모두 손실을 나타냈습니다. 종목 코드 036620 감성코퍼레이션 036620 은 최근 7일 동안 7.16%의 수익률을 기록하며 목표 매수가는 6,252원입니다. 변동폭은 11.83%로 주가 변동성이 높은 편입니다. 종목 코드 271980 제일약품 271980 은 최근 7일간 2.97%의 수익률을 기록하며 목표 매수가는 14,494원, 변동폭은 5.81%입니다. 종목 코드 419080 엔젯 419080 은 최근 7일간 6.32% 상승하며 목표 매수가는 6,354원으로 설정되어 있으며 변동폭은 8.49%에 달합니다. 종목 코드 114090 GKL 114090 은 최근 7일간 2.66% 상승하며 목표 매수가는 17,232원, 변동폭은 7.16%에 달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본 영상은 참고용으로 제작되었습니다. 투자는 개인의 책임하에 이루어져야 합니다.